31번의 정답은 4번입니다. 자, 두 함수 fx는 x제곱 마이너스 5에 x는 0보다 작거나 같고 x가 2보다 클 때 x 플러스 5, gx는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에 대하여 fx분의 gx가 x는 2에서 연속일 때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. 자, 얘가 x는 2에서 연속이래. 얘가 x는 2에서 연속이 되려면 limit x가 2로 갈 때 fx분의 gx 2에서의 극한값과 함수값 f2분의 g2가 같아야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지? 맞아? 자, 그럼 극한값을 우리가 뭐로 생각할 거냐면 일단 지금 주어진 fx를 봤더니 2를 기준으로 함수가 달라. 2보다 작을 때는 요 함수고 2보다 클 때는 요 함수야. 그러면 2보다 작을 때의 좌극한은 얘를 가지고 가야 되는데 여기서 는이 들어가서 함수값일 때 똑같을 거니까 극한값을 계산할 때는 는이 없는 2보다 큰 거인 요 함수를 가지고 계산을 해주고 얘랑 함수값이 같을 때를 생각을 해주면 좌극한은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다 이 말이지. 됐어? 자, 그래서 limit x가 2보다 큰 쪽에서 가는 극한 x 플러스 5분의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 얘는 f2 위에다 넣어주면 마이너스 1분의 4 더하기 2a 플러스 b가 같게 되게끔 하는 ab의 관계식을 찾겠다 이 말이죠. 2로 가면 왼쪽은 7분의 4 더하기 2a 플러스 b 얘가 마일분의 4 더하기 2a 플러스 b랑 같으니까 결국엔 둘이 같으려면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4가 돼야 된다. 0이 돼야 된다 이 말이지. 0. 분자가 0. 마이너스 4가 된다라는 거지. 얘의 A와 B 사이의 관계식은 요럴 때 얘의 최소값을 구하래. 얘는 뭐야? 얘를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A와 B는 요 관계식을 만족시켜. A, B에 대한 1차식이지. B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로 놨을 때 B를 Y, A를 X라고 본다면 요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야. A, B는. 그러면서 얘의 최소값은 얘는 원점과 AB 사이의 거리로 볼 수 있다라는 거지. 됐어? 그러니까 언제 최소가 되겠어? 요 직선은 뭐야? 마이너스 3에서 오른쪽 아래를 향하는 요 직선 원점 언제 최소? 손에다 내려. 이렇게 여기가 최소가 될 거 아니야. 수직으로. 이 원점과 얘 사이 거리에 구해주면 되겠지. 직선과의 거리. 됐니? 그러면 이쪽으로 넘겼을 때 얘는 2x 더하기 y 마이너스 플러스 4는 0과 원점 0,0 사이의 거리 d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절대값 4 5분의 4 루트 5가 된다라는 거지.